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츄러스 준비했습니다. 코스트코에서 샀고요. 총 개수는 10개예요. 5개, 5개. 같이 먹을 휘핑크림이랑 초코시럽 준비했고요. 음료는 커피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츄러스는 에어프라이어에 180도로 7분 돌렸어요. 일단 그냥 먹어봤어야 했는데 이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모르고 다 뿌려버렸네. 바삭하고 놀이공원에서 사 먹는 맛이랑 똑같아요. 겉에 시나몬 가루도 뿌린 거예요. 시나몬 설탕. 초코시럽 뿌린 게 진짜 훨씬 맛있다. 놀이공원 가면은 츄러스 필수템이잖아요.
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진짜 맛있어요.
아이스크림이랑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. 아이스크림 츄러스. 이렇게 츄러스를 사가지고 집에서 먹는 건 처음인데 괜찮아요. 이 시나몬 설탕이 진짜.
츄러스도 은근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도 사실 옛날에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. 근데 어느 순간 먹다 보니까 맛있어요. 물을 안 먹었네? 이게 몇 센치일까요? 전 솔직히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안 딱딱하고 딱 놀이공원 츄러스처럼 식감이 똑같아요. 후식으로 너무 맛있게 딱 잘 먹은 것 같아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